사랑의 하나님, 이번 한 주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살아갈 생명으로 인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 새벽을 깨우게 하셔서 하루를 시작할 때에 가장 먼저 주 앞에 나와 주의 뜻을 구하고 주의 말씀 가운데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만 충만케 해주시고 예비하신 하늘의 복으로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기는 언제나 우리는 어리석고 부족하며 연약하기에 늘 하나님의 분량에 차지 못하고 주의 뜻을 깨닫지 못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음을 아뢰 수밖에 없사오니 이 시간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셔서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눈을 밝혀 함께 하시는 주를 더욱 알아가게 하시며 주의 섭리하심을 따라 주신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계속해서 우리를 위협하며 이제까지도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는 이 코로나의 어려움으로부터 오직 긍휼이 많으시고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기대하고 소망하오니 연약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어리석은 우리들을 지혜롭게 하시며 불쌍한 우리들에게 능력 주시고 담대하게 하여 주셔서 이 모든 질병의 어려움에서도 이기는 믿음 갖게 해주시고 더욱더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시간에도 간절한 마음으로 주 앞에 나와 오직 하나님의 뜻과 응답을 구하며 하늘의 복과 은혜를 바라는 새벽 성도들에게 친히 임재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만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의 은혜와 하늘의 큰 능력과 소망으로만 충만케 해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게 하시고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같이 보실 말씀 출애굽기 4장입니다. 출애굽기 4장 24절로 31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4장 24절로 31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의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아멘. 모든 것이 이제 다 갖춰졌습니다. 이제 모세가 할 일은 애굽으로 가기만 하면, 애굽에 이제 도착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근데 길을 가다가 숙소에 머물게 되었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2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를 만나 모세를 죽이려 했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학자에 의하면 이때 모세는 알 수 없는 병으로 인해 앓게 되었고 그래서 거의 죽게 되었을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면 다행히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 포피를 베어서 할례를 시행하였고 그리고 그것을 모세의 발에 갖다 대고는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이라 라고 그렇게 외치자 여호와께서 모세를 놓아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사실 많은 논란이 되는 말씀 가운데 또한 하나입니다. 크게 전후 사정 나오지 않은 채 잘 이해되지 않는 짧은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충격적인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갑자기 무슨 일인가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경고의 말씀도 없이 모세를 만나서는 모세를 죽이려 했겠는가라는 것이죠. 과연 모세는 무슨 잘못을 했는가라는 것입니다.
우선 이 사건에 대해서 전후 사정 얘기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은 본 이야기의 주된 독자라고 할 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원인이 어디 있는지 다 알고 있는 내용이다라는 사실을 사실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그런 문화권에 없었기 때문에 잘 알지 못하지만 이 사건의 주된 독자라고 할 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이 무엇 때문에 그런지를 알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굳이 알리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26절 끝에 보면 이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이 바로 할례 때문이다라고 밝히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즉 모세와 십보라 사이에 태어난 아들 중에 할례를 받지 않은 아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미디안을 떠나 애굽으로 올 때에 모세와 십보라는 애굽으로 가는 여정 준비를 다 마쳤지만 그러나 이제 갓 태어난 8일 만에 이스라엘의 율법에 의하면 8일이 되기 전에 할례를 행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태어난 아들에 대해서 율법에 따라 할례를 행해야 하지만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라면 누구라도 반드시 행했을 할례를 모세는 하지 않았던 것이죠. 아마도 여정 준비로 잊었었는지도 모르고 아니면 미디안 법을 따랐던 장인 이드로나 아내 십보라가 반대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십보라가 황급히 아들에게 할례를 행한 것으로 보아서 분명한 것은 모세는 할례를 잊었을 리는 없다라는 사실과 함께 모세는 분명히 알았지만 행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아내 십보라도 할례를 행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죽이려 함으로 모세를 책망한 것이고 십보라는 할례 때문에 모세가 죽게 되었다는 것을 알고는 서둘러 아들에게 할례를 행함으로 바로 모세를 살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세밀하심을 알 수가 있고 아울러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물쩍 넘어가는 것을 원치 않는다라는 사실이죠. 그냥 유야무야 좋은 게 좋은 것이다 라는 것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은 종종 은혜라는 이유로 좋은 게 좋은 것이다 라는 이유를 들어서 시시비비를 따져야 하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좋게 넘어가는 것을 그냥 원할 때가 있어요.
물론 율법적으로 정죄하기 위한 비판이나 혹은 지나치게 인격적으로 비난하는 것은 피해야 할 일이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의 권위를 떨어뜨리거나 혹은 하나님의 법이 무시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할례는 당시 이스라엘에게는 매우 중요한 율법이었습니다. 이들에게 행하는 할례를 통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구별함을 배우게 되는 것이고, 또한 이러한 구별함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의 그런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할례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특히 모세는 지금 미디안을 떠나 애굽으로 가고 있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기 위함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기 위한 것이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키 위해 지금 길을 떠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그런 모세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겠다고 떠나는 그 길에 정작 하나님의 법인 할례를 행하지 않은 것이죠. 이것은 매우 큰 이율배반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를 바로잡기 위해서 모세를 만나셨고 모세를 죽이려 했던 것이죠. 그리고는 또 하나 하나님께서는 또한 아내 십보라에게 깨우치려는 목적도 갖고 있음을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알고도 할례를 행하지 않았다면 이는 분명 아내 십보라의 영향도 컸을 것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위대한 제사장의 딸로서 십보라는 이스라엘의 율법이 마음에 크게 와닿지 않았을 것입니다. 특히 난 지 며칠밖에 안 됐는데 그 아들에게 할례를 행해야 된다, 고통을 줘야 된다라고 생각했을 때 엄마로서 과연 십보라가 쉽게 수긍이 됐겠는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보라는 너무나 어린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기에 너무나 가혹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거부했을 것임을 우리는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십보라에게 바로 할례의 중요성을 알림과 동시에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바로 깨우치려는 그런 하나님의 의도도 있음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남편 모세를 살리기 위해서 십보라는 손수 자기 아들의 포피를 베어야 하는 그런 할례를 행하게 하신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모세로 하여금 철저히 준비가 되기를 원하셨고 또한 모세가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행할 자격을 갖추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섰을 때에 다른 그런 결격 사항이 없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모세를 준비시키신 것이죠. 모세는 지금 이스라엘이라는 큰 민족을 이룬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또한 애굽이라는 큰 나라에서 이끌어내야 하는 사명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런데 모세가 가진 것이라고는 하나님께서 증거로 보여주신 도구였던 지팡이밖에 없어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모세에게 지금 믿을 것이라고는, 기댈 것이라고는 바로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모세가 바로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야 하는 성도는 바로 그만큼 하나님 앞에 더욱 철저하게 그에 합당한 준비가 되어져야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그 분량에까지 이를 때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의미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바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은혜가 있어야 할 것이고, 아울러 그 분량에까지 이룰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마지막까지 준비가 된 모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형 아론의 마중을 받습니다. 다 준비가 된 이후에 형 아론이 바로 그 모세를 찾아온 것이죠. 이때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의 입을 대신할 아론에게 모든 사실을 알립니다. 이에 아론은 흔쾌히 모세의 말을 받아들였고, 두 사람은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장로들에게도 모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이게 한 백성들 앞에서 아뢰는 것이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적을 행함으로 바로 모세는 하나님의 사명을 행할 준비를 이제 정말 다 마치게 된 것입니다. 율법을 어겼던 모세에게 할례를 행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은 모세를 하나님의 사명자로 온전히 준비시키셨습니다. 그리고 형 아론을 모세에게 보내심으로 모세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있어요.
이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으로부터 훈련되어지고 연단받는 것과 함께 아울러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는 일이기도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주시는 것을 우리는 또한 훈련받아야 되는 것이고, 연단받고 그러는 가운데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는 가운데 바로 하나님께 우리는 또한 쓰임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분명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명자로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는 예외가 없습니다. 나는 그럴 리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는 하나님으로부터 분명히 쓰임 받아야 되고 쓰임 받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쫓아가는 성도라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를 사용하신다라는 것이죠. 모세는 자신이 능력이 없다고 했고 자신은 말도 못한다고 했지만 하나님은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바로 모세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고 모세를 도울 아론도 붙여주심으로 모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모세를 사용하시고 혹은 십보라를 사용하시고 혹은 아론을 사용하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들도 그렇게 하나님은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준비케 하시는 것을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고 보여주시는 이적을 보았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바람과 소망을 따라서 머리 숙여 하나님께 경배함으로 바로 그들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준비가 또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은 그 뜻을 따라서 사명을 주시는 것과 함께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 지금도 준비시키시고 또한 채워주심을 우리는 잘 알아야 할 것입니다. 누구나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또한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찬양 중에 사명자의 기도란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로 오늘 말씀의 결론을 대신하겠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 주님 은혜에 눈물 흘릴 줄 알고 주님 사랑에 감격할 줄 아는, 이 땅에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 가난한 자, 병든 자, 고통당하는 자, 모든 이들의 친구가 되어 긍휼과 애통하는 심령으로 십자가의 사랑을 품에 안고 불의가 가득한 이 땅에 진리의 횃불 들고 나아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외치는 자 되게 하소서. 수많은 이 백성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소리 높여 찬양할 때까지 이 땅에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 주님의 은혜에 눈물 흘릴 줄 알고 주님 사랑에 감격할 줄 아는, 이 땅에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 가난한 자, 병든 자, 고통당하는 자, 모든 이들의 친구가 되어 이 땅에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신 말씀과 같이 모세를 부르셔서 주의 뜻을 따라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이루기까지 준비시키고 훈련시키시며 사람을 붙여주시고 채워주시는 것과 같이 오늘 우리에게도 사명을 품게 하셔서 사명을 따라 준비케 하시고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감동이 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또한 예비하신 하나님의 복과 은혜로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